HyperCLOVA X는 네이버의 차세대 초대규모 언어 모델로 언어를 이해하여 추론 및 생성까지 할 수 있는 생성형 AI 기술입니다. 이 기술로 자연어 검색부터 코딩, 창작, 다양한 서비스 개발까지 언어 이해와 생성을 기반으로 하는 모든 영역에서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20년간의 서비스 운영 노하우와 지속적인 R&D 투자를 통해서 생성형 AI 기술을 개발해왔고, 미국, 중국에 이어 세계 세 번째 초대규모 모델 보유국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HyperCLOVA X입니다.
하이퍼클로바 X는 한국어 특화 모델로 해외 모델과는 다르게 한국어 구조에 특화된 토큰 시스템입니다. 쉽게 말하면 같은 문장을 입력하는 경우 영어 기반의 모델은 한국어를 더 많은 토큰을 사용해 처리하는 데 반해 하이퍼클로바 X는 효율적으로 더 적은 토큰으로 처리합니다. 타사 대비 4배 빠르게 압축하고 4배 효율적으로 답변을 내놓는 훨씬 경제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초대규모 언어 모델은 생활과 밀접하게 사용될 기술이기 때문에 생활 밀접 데이터를 학습할 때 더 효율적인 성능을 보이게 되는데요. HyperCLOVA X는 한국어에 특화된 모델로서 한국 문화를 깊이 있게 이해하기 때문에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것입니다.